회사에 이번에 들어온 지브이 육십입니다. 지브이 육십은 지브이 시리즈 중에 electronic 버전으로서 친환경적으로 만들어졌다고 하죠. 뒤에를 봤을 때는 살짝 큐쓰리 느낌이 나는, 아우디의 큐쓰리 느낌이 나는 모델이고요. 지브이칠십보다는 약간 작은 느낌이지만 전기차라서 공간 활용 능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내부 보시면은 이제 이 부분이 우리 룸미러를 조작하는 부분인데요. 접혔다가 펴졌다가. 디자인적으로는 동글동글한 부분이 되게 많습니다. 동글동글한 부분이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도 동글, 여기도 동글, 여기도 동글. 수납 공간은 한 요 정도? 여기 하나, 여기에도 하나, 이쪽에도 하나, 이쪽에도 하나가 있지만 요 콘솔 박스 밑에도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차의 매력. 자, 여기를 잘 보고 계시고 뒤에 시동을 걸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노래 나오면 안 된다.
이 차는 이제 보시면은 지문인식 방식을 달고 있고요. 지문인식 방식을 해야지만 아, 내 차라 인식하고 시동이 걸립니다.
어, 진짜? 열리노?
자, 이거는 차키를 가지고 켰을 때만 열리고요. 뒤로 놓고 달릴 때는 다 자동으로 닫힙니다. 자, 내부 뒤에는 앉았을 때 무릎이 한 요 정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남습니다. 공간 활용 능력이 확실히 좋죠. 요 밑에도 마찬가지로 연결되어 있고. 자, 지금부터 트렁크를 보여드릴 건데요. 넓습니다. 요 보시면은 이 와이드 유압기기가 쫙 펴지면서 아우디 큐쓰리랑 비슷하게 열립니다. 내부도 굉장히 넓어요. 음, 골프백 한 세 개 정도 들어갈 정도 높이 되고, 밑에는 우리 제네시스 파츠 부품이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지금부터 지브이 육십 주행기를 제가 찍어볼게요.
응.
항상 열 때마다 이뻐요.
어, 다시, 이거 다시 꼽아봐.
자, 이걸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어허허허.
시동을 걸게 되면 돌아가면서 다이얼이 나옵니다.
어,
다이얼은 우리 랜드로버 형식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작동되고요.
어, 어.
드라이브 모드를 일단은 우리 컴포트로,
드라이브 모드,
드라이브 모드가 컴포트, 스포츠, 그 다음에 에코 모드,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아, 컴포트, 스포츠, 에코 모드, 어.
일단 주행을 제일 처음에 컴포트 모드로 해서 한번 출발해 볼게요.
컴포트 모드로 합시다. 음. 갑시다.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 차 되게 신기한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 깜빡이를 넣으면 깜빡이 넣은 쪽으로 화면이 나와요.
어, 어, 어,
지금 보이시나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서 깜빡이를 만약에 제가 왼쪽으로 넣으면 왼쪽 화면이 나옵니다.
음,
그리고 오른쪽으로 넣으면 오른쪽 화면에 이렇게 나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정면은 나오진 않아요.
정, 정면은 안 나옵니까? 아, 후진, 후진.
정면은 후진 기어를 넣어서 놓고 난 다음에 뒤로 바꾸게 되면은 정면 부분이 나옵니다.
아,
그리고 만약에 앞에 뭐 걱정되는 게 있으면 후진 기어를 넣었다가 정면 기어를 넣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다른 차랑 똑같습니다.
아, 아, 다른 차랑 똑같네요, 그건.
지금 현재 컴포트를 했을 때 굉장히 부드러워요.
저, 어, 운전할 때 부드럽단 말이죠.
부드럽죠. 발에 살짝 올려놔도 잘 갑니다.
어, 어. 아이오닉 파이브랑 비교했을 때 아이오닉보다 부드럽습니까?
아이오닉 파이브랑 비교했을 때 아이오닉보다 출력이 조금 더 좋은 것 같네요.
음. 어, 출력이 좋다.
출력이 좋고 내부 사운드가, 외부 사운드가 잘 들리지 않는,
어. 어, 꼴랑 이거 몰아봤는데 그걸 안다고?
알죠?
어, 오케이. 자.
자, 지금부터는 오르막길 테스트예요.
근데 승차감은 뭐, 나는 그렇게 좋은 건 모르겠는데.
스포츠 모드로 올라가는데도 뭐 문제없이.
아, 당연히 문제가 없어야죠.
자, 이제 고바이로 올라갑니다.
아, 고바이.
고바이에서는 어떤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조심해야 됩니다. 새 차입니다. 아,
고바이에서 느낌은 아이오닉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똑같아요.
네, 뭐 더 힘이 더 있거나 덜 있거나 그런 것도 없고, 고바에서 정지했다가 출발했을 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살짝 힘이 딸리는 느낌이네요.
아, 힘이 딸린다.
음. 하지만은 투싼보다는 힘이 훨씬 좋다.
투싼, 투싼 전기차가 없는데?
투싼 전기차가 없지만 투싼 디젤차보다 힘이 좋은 느낌이네요.
어, 어.
확실하게.
자, 이제 지정된 장소에 주차를 하러. 이 차는 이제 제주도 보낸 겁니다.
자, 제주도에서 좋은 손님 만나서 잘 있기를 바라면서.
그렇지. 자, 시동 끄니까 이제, 오, 빨간불이 됐네.
빨간불이 됐죠?
자,
파킹 버튼은 내나 똑같이 옆에 동글동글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여기에 파킹 버튼을 올려주면 돼요.
음, 음,
이게 아쉬운 점은 돈이 이만큼 들었는데 자동 파킹이 안 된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음, 어, 자동 파킹 될걸요? 근데, 아유, 문 닫으면 되지.
안 됩니까?
안 돼? 외형적으로는, 어,
아우디 큐 쓰리.